안녕하십니까. 늘 애청자 여러분의 사랑을 받고 이단 상담 사역과 이단 대체 사역에 헌신하고 있는 한국기독교이단상담연구소 박형택 목사입니다. 오늘은 삼십여 년을 목회하다가 은퇴한 지금 평소에 제가 느끼던 교회에 대한 문제를 함께 나누고 싶습니다. 교회 다니면서도 방황하는 성도들이 많고 이단에 빠지는 성도들도 많고 예수는 믿지만 교회에 안 나가는 가난한 성도들이 많기 때문에 교회에 대한 바른 이해와 교회의 정체성 그리고 교회의 전망을 살펴보고 싶습니다. 교회를 생각하면 저는 가슴이 벅차오릅니다. 왜냐하면 교회는 우리 주님의 피값으로 세우신 공동체이기 때문입니다. 주님은 자신의 몸된 교회를 위하여 자신의 목숨을 아낌없이 십자가에서 희생하셨습니다. 성경은 교회를 향하여 그의 피로 값주고 사신 교회, 사도행전 이십 장 이십팔 절에서 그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교회를 주님이 사랑하신다는 말씀이며 교회는 그분의 사랑을 받고 있다는 말씀이지요. 에베소서 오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삼 절에서는 교회에 대해서 아내와 남편에 대하여 기록하고 있고요. 아내들에게는 남편에게 복종할 것은, 것을 권면하면서 주께 하듯 하라고 말씀합니다. 또 남편들에게는 자기 아내 사랑하기를 자기 자신과 같이 하라고 말씀하시면서 자기 아내를 사랑하는 것이 자기 자신을 사랑하는 것이라고 권면합니다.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보양함 같이 하라는 것이지요. 그러면서 사도 바울은 아내와 남편의 관계를 그리스도와 교회에 대해서 말씀한다고 하면서 남편은 자기 아내 사랑하기를 자신과 같이 하고 아내도 자기 남편을 존경하라는 말씀으로 결론을 맺습니다. 성경은 주님과 교회와의 관계를 남편과 아내로 표현하기도 하고요. 신랑과 신부로 표현하기도 하고 머리와 몸으로 표현하기도 하고 주님을 맏아들로, 성도들을 그 아들을 본받는 형제들로 표현하기도 합니다. 이는 주님과 교회와의 관계가 얼마나 친밀하고 사랑의 관계인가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교회에 대하여 알아야 될 몇 가지 사항들이 있습니다. 먼저는 교회가 무엇인가 하는 것입니다. 교회는 건물이 아니라 사람입니다. 즉 모든 성도들이 교회입니다.
성도들 각자는 주님의 몸된 교회의 지체들입니다. 각 개인은요, 교회가 될 수 없고 주님의 신부가 될 수 없습니다. 두 사람 이상 복수의 사람들, 즉 교회가 되어야 주님의 신부가 될 수 있습니다. 교회는 헬라어로 에클레시아인데 이것은 밖으로 불러낸 사람들이라는 뜻입니다. 세상에서 불러내어 하나님의 자녀가 된 사람들을 말합니다. 특히 우리가 영어로 church라고 쓰는 이 교회라는 말은 본래 독일어로 Kirche 혹은 Kirche라고 하는데 이는 헬라어의 퀴리오케라는 말씀에서 왔는데 이는 주님께 속한 사람들, the peoples who belong to Christ라는 뜻입니다. 따라서 주님께 속한 각 지체들은 주님의 자기 희생의 사랑과 값없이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깨달아 아름다운 열매를 맺으며 살아가야 하는 것이 당연하지요. 여러분, 하나님 나라와 교회를 아십니까? 하나님 나라는 하나님의 통치가 있는 모든 영역이라 할 수 있고, 교회는 하나님 나라가 무엇이든지를 가장 잘 보여주는 노른자와 같다고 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교회는 하나님 나라가 어떤 모습으로 나타나야 하는지 가장 잘 보여주는 실체라고 믿습니다. 주님께서 베드로의 신앙 고백을 통하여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결코 이기지 못하리라, 이렇게 마태복음 십육 장에서 말씀하시면서 오순절 성령 강림을 기점으로 교회를 세우셨습니다. 주님께서 늘 선포하시고 가르치셨던 것은 바로 하나님 나라였습니다. 그리고 승천하시고 성령을 보내사 오순절의 첫 번째 교회를 세우신 것입니다. 그것은 교회가 하나님 나라를 가장 잘 나타내는 도구로 사용하셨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초대 교회의 모습은 거룩한 공동체, 곧 Communio Sanctorum, 이거 라틴어입니다. 인데 이 말은 거룩한 성도들의 교통이라는 뜻입니다. 이러한 교회의 모습을 보여주면서 세상의 사람들은 자기들과 다른 어떤 모습, 곧 천국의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안디옥 교회에서 처음으로 그리스도인이라는 명칭을 얻은 것은 비하를 의미하는 부끄러움의 명칭이 아니라 놀랍고 신기한 구별의 명칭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따라서 교회는 하나님의 나라의 모습이 보여야 하고 하나님의 임재와 영광이 나타나는 자리가 되어야 하고, 교회는 하나님의 다스리심이 있고 하나님의 뜻이 실현되는 현장이 되어야 한다고 믿습니다. 교회를 통하여 복음이 선포되고 모든 진리가 하나님의 진리임을 드러내는 통로가 되어야 한다고 생각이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살아 역사하여 모든 질서가 세워지고 모든 성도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믿음으로 순종하여 삶의 현장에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간증하는 즐거움이 있어야 진정한 교회요, 아름다운 교회라고 생각이 됩니다. 데살로니가 교회처럼 믿음의 역사가 있고 사랑의 수고가 있고 소망의 인내가 있어야 참된 교회라고 믿습니다. 그런데 오늘 교회 현실을 보면 가슴이 미어집니다. 그리스도를 나의 주로 고백하며 하나님의 자녀로 부름받은 자들의 공동체로서 교회는 그 사명을 감당하지 못하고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거기에 주님의 몸된 교회라는 인식도 없으며 교회가 갈라져서 몸이 찢겨지는 고통에 대하여도 관심도 없는 것 같습니다. 교회를 다스리는 주님이 주인이 아니라 사람이 주인이 되고 하나님의 뜻을 행하고 의를, 의의 길을 따르는 것이 아니라 인간의 권모 술수와 계략이 판을 치고 있고 하나님의 의인은 모습을 감추고 어두운 모습들이 너무 많다고 판단이 됩니다. 처음 주님을 믿고 순수한 마음으로 교회를 찾은 수많은 사람들이 먼저 믿는 사람들에 의해서 상처를 받고 실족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교회 직분자들의 모습을 보며 신앙의 갈등을 하며 넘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왜 먼저 믿는 자들을 바라보며 은혜를 받고 본을 삼아야 될 텐데 실족하는 것일까요? 그것은 먼저 믿는 사람들이 믿음으로 행하고 믿음으로 살지 않기 때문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먼저 믿는 사람들이 삶 가운데서 하나님의 뜻을 찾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바른 길을 쫓아간다면 믿음이 약한 성도들이 상처를 받을 리 만무합니다. 먼저 믿는 성도들의 삶 가운데서 하나님도 믿음도 보이지 않고 오직 인간적인 방법과 수단이 지배하고 있기 때문에 육체의 일을 따라 행하고 있는 것들이 보이기 때문이라 여겨집니다. 오늘의 교회가 왜 이러한 모습으로 변질되어 가고 있는 것일까요? 제가 생각하기에는 목회자나 교회가 하나님을 믿는 일보다 교회에서 하는 일에 중점을 두고 성도들을 가르쳐 왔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구원을 어떻게 받으며 하나님이 누구신지, 하나님이 무엇을 원하시는 분이신지, 어떻게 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것인지 알고 배우기 전에 교회에서 봉사하고 헌신한 것부터 가르쳤기 때문에 교회에서 봉사하는 것은 알아도 하나님의 보좌의 기초가 의와 공의인 것을 깨닫지 못하고 목적을 위해서는 인간의 권모와 술수를 세상에서 행한 대로 다 행하는 데 문제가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다음으로는 성도들에게 믿음의 현장이 없다는 것입니다. 믿음은 교회에서 필요한 것이 아니라 삶의 현장에서 필요한 것이 아니겠습니까? 교회에서는 누구든지 천사처럼 행동할 수 있고 봉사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자신의 삶의 현장에서 하나님과 동행하며 하나님의 응답을 받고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며 그분의 뜻을 이루도록 해야 하지 않을까요? 그렇지 못하고 교회에 와서만 하나님을 찾고 구하는 율법주의적 바리새인적인 신앙생활이 될 뿐이라고 여겨집니다. 마지막으로 믿음의 우선순위가 바뀌었다고 생각이 됩니다. 우리가 주님을 믿는 것은 주님께 나의 모든 것을 맡기고 순종한다는 의미입니다. 내가 먼저가 아니라 주님이 먼저이며 내가 원하는 것을 추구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이 원하는 것을 추구하며 내 뜻을 따라 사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뜻을 따라 사는 것이 믿음의 진수입니다. 그러나 주님을 믿으면서도 전혀 삶의 우선순위가 바꾸어지지 않으면 진실로 하나님을 믿는 것이 아니라고 생각이 됩니다. 많은 사람들이 믿음을 오해하는데 하나님의 존재, 주님의 존재를 인정하는 것이 믿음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이러한 믿음은 귀신도 믿는 믿음입니다. 참된 믿음은 주님을 나의 구주요 주인으로 왕으로 영접하는 것입니다. 주님을 영접하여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는 것이 진짜 살아있는 믿음입니다. 교회가 교회답지 못할 때 주님의 임재와 다스리심은 나타나기 어렵습니다. 교회의 본 모습을 찾는 운동이 계속 일어나서 하나님의 교회에서 살아계신 하나님의 나타나심, 곧 하나님의 현현, 이걸 영어로 theophany라고 합니다. 우리가 모든 교회에 위에 있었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